네. 제가요 지금부터 질문을 드립니다. 글씨가 아닌 그림으로 정성스럽게 육십 초 동안 그려주시고요. 세 분이 그려주시는 그림을 보고 요게
아, 용수 감독님이 그림 진짜 잘 그리세요.
진짜 잘 그리시죠.
그러니까. 어.
예. 잠시 후에 우리 용수 감독님 그림도 한번 살짝 볼 텐데
부담스럽네요. 그래서 이거는 예, 여러분들이 용수 감독님 그림 솜씨를 볼 수 있는 찬스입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용수 감독님 때문에 마련한 코너입니다. 예, 잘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요, 우리 배우님 그리고 감독님이 그려주신 그림 보고 어? 저거 저거다라고 답을 맞춰주시면 저희가 바로 선물을 현장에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선물은요, 배우님들 감독님 사인이 담겨있는 퍼펙트맨 인포메이션 북, 그리고 카카오에서 마련한 인형을 준비했거든요. 그 두 가지를 다 선물로 현장에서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일단 어, 설경구 배우님께서, 조진웅 배우님께서 우리 감독님 그림 진짜 잘 그린다 하셨는데 우리 감독님 그림 실력 어느 정도인지 준비된 화면이 있죠? 한번 보여주시죠. 야, 감독님! 감독님 저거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와, 와 진짜.
저거를 네 정말 캐스팅을 이제 염원하면서 정말 스스로 이제 불공들이듯 한 땀 한 땀 그렸었는데요.
와, 저거. 아, 아, 캐스팅의 염원을 담아서 그려보신 거예요?
네. 왜냐면 네, 제가 이제 첫 작품이니까 어떤 캐릭터가 가진 어떤 성향이나 의상이나 이런 것들을 그림으로 보여드리는 게 좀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와.
네, 그래서 제가 그림을 안 그린 지가 거의 십 년이 훨씬 넘었는데 이제 타블렛을 꺼냈는데 일자로 그었는데 옆으로 가더라고요. 제가 <laughs> 새로 살 뭐 돈도 없고 해서 그래서 정말 정말 꼼꼼하게 그렸던 기억이 납니다.
아, 저걸 태블릿으로 그리신 거예요, 용수 감독님?
네.
아, 근데 그 조진웅 배우님 저 모습은 영화에서도 구현이 되지 않았나요? 본 것 같아요. 그 비 오는 날에 저,
근데 그런 일단 좀 연기에 딱 흥이 넘치는 건 이제 드러나는 장면이니까 좀 정서적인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도 있고, 그리고 투블럭을 이번에 처음 해보셨잖아요.
예. 네.
그래서 약간 투블럭의 느낌도 한번 내서 보여드리고 했거든요.
아, 좋습니다.
그리고 저기 경구 선배님은 뭐 너무 티엠아이인가요?
아니, 좋습니다.
네.
얘기해 주세요.
아, 그리고 이미지가 약간 맹수 같은 느낌이 나길 바랬었어요.
예.
그래서 약간 헤어스타일도 그 야생의 사자 같은 느낌으로 해서 이제 몸이 좀 불편하더라도 가까이 오면 언제든 물어버릴 수 있는 그런 카리스마를 가진 캐릭터를 보여주고 싶어서 저렇게 한번 그려서 보여드렸었고요.
아. 야, 그, 우리 감독님이 캐스팅 전에 상상하셨던 연기의 모습을 저렇게 그림으로 그려내셨던 건데, 우리 저기 맹수 같은 모습, 저 그림처럼 한 번만 우리 그 배우님, 예. 저, 저 모습 한 번만, 예, 저 표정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실례가 안 되는, 예. <laughs> 아, 일단, 예. 우리 일단, 예, 머리 정리해주고 계시고요. 예. 아, 저 맹수 같은 눈빛이 과연, 예, 될까요? 예.
용수 같은 눈빛이요? 아, 맹수.
맹수 같은 눈빛, 예. 맹수 같은 눈빛, 예.
맹수, 맹수.
아, 예. 저 그림처럼 한번, 예. 어, 예.
안 돼요.
예. 자, 하나, 둘, 셋. <laughs> 예, 예. 아, 이제는, 이제는 완벽한 아기 고양이여서, 예. 이제 여러분들 앞에서는 맹수가 될 수 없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용수 감독님 그림 저희가 봤으니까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예. 육십 초 동안에도 여러, 어, 우리 감독님은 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바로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초 동안 그리시면 되는데 육십 초 시간은 그 타이머 혹시 죄송하지만 요거 사용법 한 번만 알려주시겠어요? 타이머가 그래서 예, 타이머 한 번만 네 봐주시겠어요? 육십 초 아니면 우리 그 관객분들 중에 육십 초 혹시 내가 핸드폰으로 해줄게요. 하시, 예, 육십 초 한번 재주시겠어요? 예, 육십 초 시간. 네, 감사합니다, 우리 관객님. 네, 육십 초 시작하면 육십 초 눌러주시고 육십 초 다 되면 알람 예 해주시면 돼요. 예, 아 그만 이런 거 해주시면 돼요. 예. 예, 제가 질문을 드리면 그 질문에 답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육십 초 시계로 들어가서 알람으로 예, 스탑워치로 들어가셨나요? 예. 너 지금 친구랑 카톡하는 것 같은데 지금? 예. 아, 들어가셨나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제가 시작하면 육십 초 눌러주시고요. 육십 초 다 되면 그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예. 제발 대답을 좀 해주시면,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첫 번째 질문 드립니다. 각자가 생각하는 영화 속 명장면을 육십 초 동안 그려주세요. 좋습니다. 시작! 명장면을 육십 초 동안 그려주시면 됩니다. 예. 우리 퍼펙트맨, 야, 이봐. 아, 거침없이, 예. 아, 야. 잠깐만. 저, 아, 그림에 비해서 모션이 너무 멋있는 거 아닙니까? 야, 저, 아, 나 대학로에서 이런 분 본 것 같아요. 예. 어휴. 예, 또 우리, 아, 조진웅 배우님 또, 예, 그림 그려주고 계시고요. 아, 우리 또 감독님, 예, 섬세하게 또, 예, 터치를 이어가고 계십니다. 지금 혹시 몇 초 됐나요? 이십구 초 됐나요? 예, 절반이 지났습니다. 예. 이 그림을 여러분들이 어떤 장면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거 맞추면, 와, 정말, 엔차관람 제대로 한 사람. 예, 와, 이거, 아, 오, 네, 좋습니다. 혹시 몇 초 남았나요? 우리 시, 사십오 초 됐나요? 우리 겨, 그, 경구 배우님은 끝났다고 하고요. 예, 벌써 시간을 다 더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예. 좋습니다. 아, 조진웅 배우님은, 예? 끝, 끝, 끝! 네, 그만해 주시면 됩니다. 끝, 끝, 끝. 네, 끝, 끝났습니다. 자, 한 분 한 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분 한 분 볼게요. 일단, 아시는 분은 현장에서 바로 저요! 라고 손을 들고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예, 좋습니다. 우리 설경구 배우님 그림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경구 배우님이 그려주신 퍼펙트맨 명장면!
어, 어, 있습니다. 예. 한 분, 한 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답 말할 분을 우리 설경구 배우님께서 한 분 선택해 주세요. 예. 제가 그림 들고 있을 테니까 한 분 답 말할 사람을 우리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예. 어려우시죠?
아, 우리 저기, 예, 저쪽 끝에 꾸, 꾸봉, 꾸봉, 꾸봉.
아, 저쪽. 예. 우리 저기 계시네요.
검은 옷 입고 계시.
예. 어떤 장면인지, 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가 마이크가 준비되어 있나요, 혹시? 네, 마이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 장면, 예. 아, 근데 굉장히 잘 그려주셨네요, 굉장히.
아,
네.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아, 그,
네.
아, 그, 해운대.
일단 우리 그 꿀을 지금 실제로 본 소감을 일단 먼저 얘기해 주시죠. 예.
아, 늘 항상 매일매일 새롭게 봐, 봐도 새로워요.
매일 봐도 짜릿하고
감사합니다.
매일 봐도 새로워요.
새로워. 예. 일단 이 장면 어떤 장면인지, 예.
그 해운대 다리 그 건너는 장면인가요? 카트.
네, 맞아요. 그 해운대 다리가 아니고, 어, 다른 다리.
어,
아, 요새.
영도, 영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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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대결이 맞긴 맞아요.
그, 근데, 마, 대, 대교 이름 맞고 그 장면이 맞는 건 맞죠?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맞습니다. 장면 맞습니다.
그 휠체어가 아닌 일단 카트. 예. 그 장면인 거죠? 예.
카트죠, 카트.
카트, 어, 정답 맞춰 주셨습니다.
네.
예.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선물 전달해 드릴게요. 네, 인포메이션 북과 인형 바로 우리 스태프분이 전달을 해 드립니다. 아이고, 아, 바로 또, 아이고, 또 우리 꾸에게 또 선물을, 예. 선물이 간 거보다 더 큰 게 왔어요, 지금. 예. 몸둘 바를 모르시겠어요. 지금 간 거보다, 예, 훨씬 더 큰 게 왔네요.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일단 다시 한번 보고 부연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요게 뭔지, 예.
예, 이게, 예, 이게, 음, 올라가서는 안 될 그 다리를 연기가 이제 장수를 위해서 예, 같이 죽자 하다가 이제 한번 달리는 장면입니다.
음. 예, 아.
이게 사실 부산항대교, 이게, 예, 다리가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가지고 감독님이 이제 여기 한번 달려보자 해가지고 달렸어요.
아. 부산항대교 엄청 이제 그 질주하는 연기가 온 힘을 다해서, 예, 질주 장수를 데리고 질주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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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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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진웅 씨가 엄청 달렸죠. 밤새.
어.
밤새 달렸죠. 예.
예, 많이 정말 그 영화 보면서도 와, 저 장면 정말 멋있는데 우리 배우님들 감독님 고생 많이 하셨겠다. 그만큼 멋진 장면이 탄생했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계속해서 우리 조진웅 배우님 그림은 이거 잠깐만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보여주시면 됩니다. 일단 저는 예, 감이 안 오긴 하는데 누가 연기고 누가 장수.